충격 속보. 최태원 노소영 일조 사천억 재산분할 판결, 대법원에서 뒤집혔다. 대한민국 재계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이혼 소송. 대법원이 항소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돌려보냈습니다. 파기된 결정적인 이유. 항소심이 재산분할 근거로 삼았던 노태우 비자금 삼백억 원이 에스케이그룹 성장에 기여했다는 논리를 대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대법원 판단은 이 돈은 불법적인 뇌물이다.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는 불법원인 급여에 해당하며 이를 노소영 관장의 기여분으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법원인급여가 무엇일까요? 도박 자금처럼 불법적인 원인으로 제공된 재산은 법이 반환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법은 더러운 돈과 관련된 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원칙입니다. 따라서 대법원은 노태우 전 대통령의 행위가 법적 보호 가치가 없는 이상 이를 재산분할에서 노 관장의 기여 내용으로 참작해서는 안 된다고 명확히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대법원은 중요한 한 가지를 확정했습니다. 바로 에스케이 주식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된다는 항소심 판단은 그대로 확정한 것입니다. 즉, 주식 자체가 분할 대상이라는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위자료 이십억 원 역시 그대로 확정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재산분할 액수는 대폭 줄어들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일 심의 육백육십오억 원보다는 많겠지만 항소심의 일조 사천억 원보다는 훨씬 적은 수준이 될 것입니다. 수천억 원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번 판결로 최태원 회장은 경영권 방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노소영 관장의 무형적 기여, 예를 들어 정치적 안정감 제공이나 자녀 양육 등이 과연 얼마로 평가될 것인지가 파기환송심의 새로운 쟁점이 됩니다. 대법원은 불법을 통해 얻은 이익은 법이 보호하지 않는다는 정의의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동시에 주식도 분할 대상이라는 원칙을 공고히 한 것입니다. 세기의 이혼 소송 일 라운드는 끝났지만 더 복잡하고 어려운 이 라운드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